안녕하세요. 수강초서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한 1년 좀 넘은 것 같네요. 나주에 갔을 때 나주를 기념할 만한 난초를 한번 보려고 오는 도중에 시간이 잠깐 돼서 길가 옆에서 산채한 생강근 한 촉을 한번 발견을 해서 지금 데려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벌써 이것이 한 1년이 좀 지났네요. 근데 환엽변으로 아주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생강은 벌써 이제 다 사그라들어서 사라졌고요. 그래서 일부는 좀 떼가지고 좀 땅에 묻어 놓은 상태인데, 아직까지 생강근에서는 아직 그 촉이 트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땅을 다시 파볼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강근에서 좀 근성이 있는 난초를 발견했을 때 이렇게 잘 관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예쁜 난초를 키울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여기 상당히 예뻐요. 사이즈도 좀 작고 잎끝은 마루변으로 아주 어떻게 보면 꼭 단엽 같은 그런 느낌의 난초입니다. 벌써 한 1년 넘게 관리를 하다가 오늘 자세히 보니까 모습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보네요. 이런 거 하나 발견하기가 솔직히 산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발견하는 눈썰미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생강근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다 오가지고 잎도 짧고 또 짱짱해 보이지만 막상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 거의 이제 민출로 가는 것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도 이렇게 예쁜 난초를 하나 얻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요거에 이제 모촉은 뒤에 이제 분리를 해서 좀 따로 키우고 있습니다. 뒤에다가 이렇게 딱 싹 이렇게 감춰놨는데, 요게 생강근에 딱 붙어 있을 때 잎장이 두 장이었었는데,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잎이 약간 세엽이고 잎은 마루변으로 약간 둥근 형태의 이제 모습이었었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뿌리 두 개에 이제 벌브만 하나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거랑 같이 붙어 있었던 생강촉은 지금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촉을 하나 받기 위해서 이것도 뽑아 가지고 하루 정도는 미생물과 영양제를 혼합한 이렇게 물에다가 담갔다가 오늘 밤 다시 식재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보면 그 모양이 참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많이 예쁜데, 어떻게 이걸 좀 잘 키워서 여기서 같은 형태의 한번 살짝 볼까요? 잘 안 보이는데, 어이구, 선명하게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죠? 이렇게 마른 먹골로 이렇게 형태를 갖춘 생강촉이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에서 저도 지금 가끔 자주 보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약간 짝변이기도 하죠. 짝변의 그 난을 발견했을 때 이것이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면서 좀 자세히 쳐다보기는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뭐 입장이 이렇게 좋다고 해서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한번 옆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옆으로 싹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형태의 난이 나오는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것들을 보면서 좀 많이 좀 난초가 원체 주변에 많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난을 좀 많이 보게 되는데, 특히 짝변에 대해서 요즘 많이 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지역에 가면 짝변의 형태가 대주가 있다 그러면 그 주변에 신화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잘 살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토질이나 온도, 그다음에 환경이 유사한 곳을 찾아서 이렇게 좀 자세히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해서 여러분께서도 뭐 가을이 되고 그러면은 아마 산채 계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비가 다 그치고 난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시간을 할애를 해서 아마 산을 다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이거는 스테구나. 이렇게 스테 빼버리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난초를 소개하면서 산책할 때 생강근, 신화만 이렇게 쳐다보지 말고 주변에 난 큰 군락지가 있다 그러면 그 군락지에서 특이점을 좀 잘 찾으셔 가지고 바람 부는 방향과 이렇게 바람이 쫙 가라앉고 씨가 착륙할 수 있는, 그러니까 씨가 내려앉아서 발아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좀 유심히 좀 살펴보신다 그러면 아마 좋은 개체의 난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여러분과 같이 이 영상을 찍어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니다. 저도 이제 이번 주 비가 끝나고 나면 아마 되도록 시간이 할애가 된다 그러면 주변 일도 열심히 할 거고, 또 시간이 되고 그러면 짬산행을 통해서 또 깊이는 못 들어가더라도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난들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좀 좋은 분들하고 같이 주변 지역을 다니면서 저 혼자 발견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같이 본다 그러면 뭐랄까 좀 더 좋은 개체의 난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이렇게 영상 담아봅니다. 아마 좋은 날이 오겠지요. 그리고 이 식물계가 참 많이 힘듭니다. 화훼는 벌써 꽃 하시는 분들은 좀 올해 좀 많이 힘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다육식물도 많이 좀 힘듭니다. 가격도 거의 폭락을 해서 그동안 투자하고 정성 들였던 그 가치를 충분히 회수를 좀 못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조만간 아마 이에 대한 글을 써서 SNS에 많이 좀 공개를 할 건데, 아마 지금 구매하기는 가장 좋은 적기인 것 같습니다. 가격이 많이 낮기 때문에 아마 이제 올 가을에 좀 늦가을에나 내년 봄까지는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할 것으로 좀 보이고요. 그래서 저도 좀 준비를 좀 많이 좀 하려고는 하는데, 의외로 좀 많이 힘드네요.
자, 여기 제 넋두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아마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이 돼서 좋은 자생지를 찾아서 이 난초들을 좀 더 좀 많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가 같이 움직이고 있는 이렇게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하고 이 탐라를 하면서 좀 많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강초서당이었고요. 한밤의 넋두리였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 기분 좋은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